네. 자, 사례로 알아보는 토지 투자 시간입니다.
네.
자, 강장부님, 오늘의 주제가 궁금하네요.
네. 네. 우리 오늘 주제는 이제 성수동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 건데, 네.
성수동이요?
우리가 지금 함께하는 토지 스터디가 팔 기죠. 네, 우리가 오 기 때, 오 기 때 성수동 인근을 임장한 내용이 있습니다.
팔기죠. 음,
네.
그렇죠. 기억나네요.
기억나시죠?
네네.
네, 굉장히 사람들이 많았어요.
맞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주변 현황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렇게 보고 우리가 이제 온 기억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우리가 조사해본 결과로는 준공업지역이라는 토지 용도지역이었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부산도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될 곳이 어디일지, 네, 그런 걸 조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음,
음, 성수동을 통해서 부산의 미래를 좀 알아보는 시간.
그렇죠.
네.
음, 비교 분석해보는 거죠.
음,
그 제가 임장 때 가서 찍은 사진인데, 어, 아직 이런 곳이 있더라고요.
네.
예, 이게 옛날 사진이 아니고 아직 성수동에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
음, 보니까 그냥 일반 공업사 같은 느낌.
그렇죠. 예.
음, 네네네.
요게 이제 과거 모습, 이거는, 이거, 이거는 과거 모습이었고, 어, 이런 식으로 과거에 이렇게 성수동도 이런 시절이 있었다. 어, 이런 걸 좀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그때 함토스 갔을 때도, 저희가 스터, 스터디로 갔을 때도 이런 모습이 군데군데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예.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예.
네.
그래서 이제 보면 땅의 용도가 다 준공업 지역으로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준공업지 하면은, 어, 이제 사람들이 준공업지 하면은 무조건 공장만 지어야 된다, 공장만 지어야 되는 땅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많아요.
음, 공업 들어가니까, 음,
예, 공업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임팩트 있는가 봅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그 준자에 저희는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제 준이 조금이에요. 조금.
음,
조금만 공업적인 역할을 하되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상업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음, 음, 음.
어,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뭐 어쨌든 준자 들어가는 건 다 좋잖아요.
그렇죠.
준주거, 준공업지, 준상업지는 있나요?
준주거, 준공업지역. 준상업지는 없습니다.
<laughs> 네.
네. 그만큼 이제 활용 가치가 매우 큰 용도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그림 보면 이런 식으로 준공업 지역인데 이 최근 사진이거든요.
음, 네.
같은 도로 조건, 같은 라인에 이렇게 한쪽은 높게 지어져 있고, 이게 지식산업센터거든요.
음, 음, 지식산업센터라군요.
한쪽은 이렇게 낮게 낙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 그대로 모습을 계속 간직하고 있네요.
그렇죠. 이 뭐 그 공업사 모습이죠. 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여기 땅도 이렇게 될 수 있다.
네네네네.
어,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음.
현, 그렇죠.
저 사장님 부럽네요. 네.
<laughs> 현재 성수동 모습이 이제 이래요.
어, 여기 하- 저희 가봤는데, 네.
맞죠? 핫플레이스.
핫플레이스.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지어 올리려고 지금 계속 공사 중인 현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지연. 맞아요. 있었죠.
네.
네. 주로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아니면 소형 건물 이런 것들이 좀 지어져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짓고 있고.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고 우리가 이제 딱, 어, 엄궁동을 한번 볼까요?
음,
엄궁동.
엄궁동이 어디죠?
아, 이제 엄궁동이 네, 부하, 부산에 보면 사상구, 사상구 이제 공항 바로 인근 서부산에서 다리를 낙동강교를 지나면 사상구라고 있습니다.
음, 모시는 분을 위해서. 음, 서부산이군요. 음, 네.
우리 공업지역으로 유명하죠.
그렇죠.
보면 이제 전부 공업지역이에요.
음, 아, 그렇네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전용 공업지역 전부.
어, 일부 주거지역도 있지만은 뭐 전용공업지역, 준공업지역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입지입니다. 네.
음,
입지는 좋아요. 입지는 좋은데 다 이런 데가 공장이 대부분 밀집되어 있다.
네. 아, 그렇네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과거를 봐도 뭐 별, 현재랑 별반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 아, 그냥 공장이구나 하고 그냥 우리가 무심코 넘어갈 수 있는데 어, 우리는 성수동을 보고 왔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미래 가치를 어, 우리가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음, 음,
예, 최근에 이제 그 예전에 제가 이쪽 라인에 보면 풍원장을 갔다 왔었거든요. 예, 여기가 이제 메인도로 접해 있는 식당입니다.
네네네. 음, 강변대로죠, 강변.
네, 네.
좌측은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예, 낙동강이죠.
강으로 되어 있고, 네, 낙동강입니다.
네.
그 맞은편은 국제 신도시.
에코델타 시티가 또 나중에는 들어올 거고, 그죠?
네, 이쪽에 들어오고, 그래서 view가 현재 이용 가치로 보면은 일 층이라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음, 음,
그리고 이 진입로가 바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자동차가 팔 차선 왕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으로 진입로를 빼야 됩니다.
음, 그렇네요. 음,
자, 이런 식으로.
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일 층이라서 가시성도 그렇게 좋지 않고 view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은 view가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음,
그런데 이제 도로 조건이 뒤쪽에도 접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는 주차하고 식당이 들어와 있고, 네.
음, 음, 진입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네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공장단지 주변에 왜 이제 식당이 들어와 있는지.
음, 한밭집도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한밭집도 아니고.
이거 외식 프랜차이즈거든요.
그렇죠.
부산에서 유명합니다.
부산에서는 꽤나 유명한 프랜차이즈죠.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여기에 갑자기 들어왔을까? 근데 요것뿐만 아니라 이제 요 바로 밑에 보면 스타벅스도 들어와 있습니다.
음,
여기 같은 라인이거든요.
어, 그렇네요.
네. 스타벅스도 진출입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네네네.
대로변에서 못 들어갑니다.
가려면 여기서 유턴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어, 그쵸.
네. 뒤에서 여기 돌아오든지.
교통의 편의나 혹시나 모를 사고의 위험 방지를 위해서 그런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스타벅스는 항상 메인 도로로 진입하는 그런 도로만 선점하기로 굉장히 유명한데, 어, 왜 여기 왔을까?
음,
유턴해서 이렇게 복잡하게 뒤로 들어가야 되는데 왜 여기 왔을까?
뷰, 뷰가 예쁘지 않을까요?
그렇죠. 뷰가 이 층에서 어, 막 이쁘진 않은데 아직까지는 적당히 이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네.
이쪽 라인으로요.
네. 그러면 이거군요. 이 스타벅스는 도로 진입 조건보다 이 뷰를 더 강조한 곳이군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게 볼 수 있고, 이제 땅 보면은 주변 현황 이런 것보다 우리 내면을 볼 줄 아셔야 되잖아요.
네.
예, 그래서 내면을 보면 이게 다 준공업 지역, 지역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 라인이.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쭉 준공업 지역으로 되어 있고, 조금만 더 가면 여기는 이제, 어, 전용 공업지역으로 갑자기 확 바뀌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 전용 공업지역의 나중 미래 가치를 좀 보니까 이런 데는 이제 나중에 개발 호재로서 스마트 시티라고 해서 사상에서 막대한 개발 규모가 있었습니다.
아, 사상 스마트 시티.
네, 개발 계획이 있었어요.
음,
좀 정확하게 표현해 드릴게요.
네.
아까 풍원장이랑 여기에 자리.
스마트 시티. 어떤 거죠? 일자리죠?
그렇죠.
일자리.
일자리, 일자리 위주로 많이 들어오죠.
음, 음,
그래서 아까 이제 풍원장 스타벅스 위치가 여기고, 스마트 시티가 이렇게 방대하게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음, 음. 일부 준공업 지역을 포함한 주로 이제 정업, 전용 공업 지역에 스마트 시티가 이제 들어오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막대한 개발 호재가 들어온다, 사람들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런 걸 좀 볼 수가 있겠죠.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좀 이 지적 편집도 이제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을 보면, 어, 이게 전통사업 육성지구, 산업지구, 산업지구, 복합용지, 지식문화산업, 대부분이 주거만 이렇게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대부분이 일자리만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렇네요. 저 빨간 게 보니까 지식, 문화산업, 복합용지지구라 보니까 저 자리에 아무래도 뭐 오피스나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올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대부분 업무용 시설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만 봐도 주거가 부족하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렇네요. 음, 확실히 뭐 이제 서부산 쪽은 주거가 동부산이나 중부산 뭐 이런 데보다는 조금 취약한 편이 있긴 하죠.
음, 네. 그렇죠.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이제 스마트 시티 들어오면 우리가 투자를 어디에 해야 될지 좀 예측을 해봐야 돼요.
음, 네.
당연히 가까운 사상 역세권이라든지 도시지역 이런 데는 올라가는 게 당연한 거죠.
음,
땅값이.
네네네, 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요 앞쪽을 보면 준공업지역 이런 데는 용적률을 굉장히 높일 수도 있고, 이렇게 뷰도 볼 수가 있고,
네네. 음, 이 view가 확실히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도시 지역에 있는 아파트도 지금 현재 쭉 이쪽 라인으로, 예, 지어져 있죠.
이미 지어져 있어요. 그죠? 음, 하단 에스케이 뷰네요.
네. 근데 이런 것도 그러면 view를 보고 지을 수 있는 여건이 될 것이다.
음,
왜냐하면 준공업 지역은 용적률이 좋기 때문에.
네네.
예, 맞습니다.
아파트도 지을 수 있죠. 네.
예, 그렇죠.
그런 사례도 많고. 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틈새 시장인 바로 옆 동네, 어, 땅값이 조금은 사상보다 저렴하죠, 옥문동이.
음, 네네네.
그래서 이런 동네에 이제 준공업지 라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조망권이 확보되는, 어, 이런 라인들이 향후 주거 환경으로서의 프리미엄을 좀 가지고 있지 않나.
음, 음, 그렇죠.
지금을 보는 게 아니고 나중을 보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아까 이제 강장우님께서 이제 성수동 얘기를 하셨군요.
그렇죠.
성수동에 이제 그런 준공업지 개발 사례, 변화되고 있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이제 부산, 뭐 지금은 좀 취약한 편이 있는 서부산이지만은 그런 게 나중에는 서울 성수동처럼 좀 변할 수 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여기는 view가 보이잖아요.
view 보이죠?
네.
공원도 view가 보이고, 맞은편에 에코델타 시티가 만약에 다 채워진다 하면 거기 이제 야경까지 좋아지지 않을까, 예, 좀 그렇게 생각 좀 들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아, 멋지겠는데요. 네. 네. 저는 여기에 이제 지- 음, 준공업지니까 뭐 여러 가지 형태의 건물이 들어올 수 있겠죠.
네, 네, 네,
뭐 지식산업센터도 들어올 수도 있고, 뭐 주상복합, 주거용이 들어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오피스텔 이런 것도 들어올 수도 있고, 사실 향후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그렇죠. 그래서 이런 조금 큰 그림을 보고 긴 미래 가치를 보고 풍원장 식당에서는 여기에 땅을 선점해서 입점하지 않았을까.
음, 음. 아, 먼저 들어온 케이스군요.
그렇죠. 예.
아, 시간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시간은 많이 걸리겠죠. 주변, 네.
네.
언제 들어올지 아직 확실히 모르고.
그렇죠. 저런 준공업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주변에 개발 압력이 굉장히 좀 있어야, 변화가 좀 있어야 이제 거기도 변화가 될 거니까 사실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대규모 일자리가 막 폭발적으로 들어온다든지, 정주 여건이 변화한다든지, 어, 아직까지는 이런 거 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개발 계획은 잡혀 있으니까 언젠가는 이렇게 좀 주변 환경이 좋아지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원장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왔다면 확실히 이분은 선진입하신 건 맞네요.
네. 그렇죠. 근데 선진입해도 이 사람은 버틸 여력이 있어요. 네, 왜냐면 이제 스타벅스나 이런 식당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우리가 토지 투자를 본다면 이자 내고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
음, 힘들죠.
그리고 공장 용지 이런 게 땅이 커요. 예, 최소 백 평, 이백 평, 삼백 평 이래 되니까 평당 뭐 천만 원 잡으면 삼십억이 넘어버리는데, 이 사람들은 직접 사업이나 경영을 통해서 시간의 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사업소득이 나오니까 그렇군요.
그렇죠. 예. 토지 투자로 생각하기에는 부담을 충분히 덜 수 있는 그런 사업에 대한 힘을 가지고 있지 않나.
아, 네네. 그렇죠. 음, 일반적인 토지 투자로 이전에는 그런 토지 투자는 사실 뭐 한 몇 년만 내보시면 좀 힘들 수도 있죠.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이러한 사업 소득을 통해서 그 시간을 번다.
네.
굉장히 좀 좋은 메커니즘인 것 같아요.
맞죠.
네.
스타벅스나 뭐 맥도날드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이 풍원장이 나중에는 주변에 바뀌었, 바뀌고 있다.
네.
그러면 이 자리에 뭐 실제로 높은 건물을 지어서 뭐 제일 좋은 자리에 풍원장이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이 그 메가마트든 이 대형 홈플, 홈플러스든 그런 것도 지금 다 몇백억, 몇천억에 거래되는 이유가 이럴 때 딱 사놓고, 예, 이제 계속 수익 구조로 발생해서, 예, 시간과의 싸움을 한 거죠.
음, 네네네. 음, 시간과의 싸움이군요. 음,
결국 그 사람은 사업소득 가져가고 자본 이득까지 함께 가져가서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죠.
음, 음, 음. 아, 이게 가능한 게 풍원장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찾아오는 사- 상권, 찾아오는 업종, 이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이게 사실 입지가 좋은 곳은 아니거든요.
네. 절대 좋은 곳은 아니에요, 그죠?
네.
네. 근데 풍원장을 찾아오는 업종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아직, 음. 네, 맞아요. 네, 그만큼 맛있고.
네.
이 테이블도 보니까 몇 개 없더라고요.
그렇죠. 만약에 여기에 강장군 고깃집이라고 한다면 저희 뭐 캠프 사람들 <laughs> 일부 오지, 오지 뭐 사람들 거의 오지 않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이런 브랜드화된 이런 프랜차이즈가 입점하여 있다 보니 이런 주변 환경에도 불구하고 예, 찾아오는 가게가 되었네요.
네. 그렇죠. 네, 아이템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김밥 한다면 힘들죠.
굉장히 중요하네요.
뭔가 외식을 할 수 있는 앞에 주차장도 넓고, 뭐 때로 요 옆에 카페도 있거든요.
그렇네요. 음, 음, 카페도 있네요.
카페도 이제 왜 들어왔겠습니까? 뷰 보고 들어온 거죠.
그렇죠.
절대 풍원장만 보고 들어오진 않았을 거예요.
네네네네.
지나가는, 어, 이제 일반 사람들 고객도 잡을 수 있고, 요새는 근데 이제 요런 공장이 있다 하더라도 뷰만 이쁘면은 찾아가죠.
음, 음,
예, 찾아오지 않고 찾아갑니다.
그렇죠. 네. 실제로 저런 데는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을 거예요.
네, 볼까요?
분명히.
아, 이거 참.
근데 요즘은 확실히 투자의 트렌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맞죠?
네, 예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시간과의 뭐 내가 투자를 쌓았다면 이제는 저런 사업소득이나 어떤 임대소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부를 좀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좀 마련한다.
네. 네. 그렇죠. 아, 너무 좋죠. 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요새같이 금리가 올라가는 시점에는 공장 창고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시세 차익형이냐 아니면 임대 수익형이냐 뭐 이런 두 가지가 양분화되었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죠.
음. 수익형이냐. 그렇죠.
복합형이죠.
네.
네.
두 개 다 가져가면 좋죠.
두 개 다 가져가는 게 요즘 트렌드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업을 직접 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상가주택 혹은 공장, 창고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런 복합형 투자 방법 굉장히 요즘 트렌드입니다.
네. 음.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음.
그죠?
네. 그래서 공장과 카페. 아, 참 공존하는 그런 곳인 것 같고, 나중에 이런 거는 이제 준공업 지역이니까 어, 최고로 용적률을 사용해서 앞에 view도 이제 이쁘게 볼 수 있는 어, 그런 환경으로 바뀐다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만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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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밥 먹으면서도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냥 밥만 먹으면 안 되고, 아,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이런 걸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네. 자, 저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앞선 선행됐던 이제 성수동이라든지 뭐 이런 지역들 저희가 많이 다녀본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이런 우리 강장군님 같은 인사이트 뭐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